네, 저희 바다사나이는 연어, 활어 이런 수산물을 전문으로 가공하는 제조업체입니다. 일주일에 2번 정도 이제 노르웨이에서 진공으로 직수입을 해서 저희가 직접 가공해서 유통까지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대표 제품으로는 처음부터 했던 연어 제품이 있고요. 활어 필렛 제품, 그 외적으로 이제 새우장 이렇게 있습니다. 수입부터 제조, 유통까지 저희가 다 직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가적인 부분과 그다음 아무래도 이제 수산물은 선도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부분에서는 다른 타 업체에 비해서는 확실히 저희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허도 3건을 갖고 있거든요. 제조에서 유통까지 가는 그 과정에 대한 특허도 저희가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직접적으로 이제 다른 업체를 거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직접 노르웨이 쪽에서 수입을 하고 있다 보니 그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뭐 단가적인 부분이나 선도적인 부분이 확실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수산물에서는 가장 이제 취약한 점이 어치 부분이 제일 취약한데 그 부분도 저희가 다 이제 어치 제거하는 방법이라든지 특허까지 다 보유한 상태라 뭐 제품에 대해서는 또 자신감도 있습니다. 사실 이 친구랑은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는데요. 그 친구는 이제 요리사 출신이었고 저는 이제 수산물 회사에서 유통 쪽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둘이 이제 얘기를 하다가 뜻도 잘 맞고 그다음 둘이 같이 이런 수산물 요리 이쪽을 하게 돼서 자연스럽게 둘이 같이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번 공장을 한번 차리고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제조를 해서 사실 도매로 이렇게 납품을 하는 회사인데 그런 부분이 안 된다 보니까는 코로나 때 많이 힘들었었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이제 뭐 저희가 더 노력을 하고 저희 직원분들이랑 같이 힘쓰고 있는 부분도 이제 다시 이제 with 코로나를 하면서 그쪽 도매 시장 쪽으로 지금 계속 힘을 쓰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연어 가격 자체가 거의 2배가 올랐습니다. 복합적으로 이제 환율도 올라가면서 가격도 더 상승을 했고요. 그다음 전쟁 때문에 노르웨이에서 아무래도 이제 다이렉트로 들어오던 항공이 아프리카 쪽으로 이렇게 돌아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그 항공비도 더 많이 상승을 했고요. 그다음 또 전쟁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요즘에 유류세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복합적으로 다 겹쳐져 가지고 지금 연어 가격이 원래 대비 한 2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수요가 줄게 됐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좀 많이 힘든 상태입니다.
저희 직원분들이랑 저희랑 처음부터 같이 뜻을 맞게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가장 감사한 분들은 사실 저희 직원분들이고요. 매달 좀 힘들 때는 저희 직원분들이 또 자발적으로 무급으로 좀 쉬겠다 뭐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랑 처음부터 같이 했던 직원분들이 제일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같이 사업을 하면서 알게 되신 이제 사장님들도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잘 그래도 극복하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하다 보면 어떻게든 방법은 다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진 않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좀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제조를 기반으로 한 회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온라인의 판매나 이제 셀러분들에 비해서는 저희가 이제 판매력이 좀 낮더라고요. 그런 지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전문적인 MD분들이 이렇게 같이 저희 상품을 팔아 주시니까 그래서 그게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도 이제 온라인 이런 이제 판매 방식을 좀 많이 배우게 됐고요. 저희가 그래도 감사하게도 매년 매출은 거의 30%, 40%씩 신장을 해가지고요. 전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여기 바다사나이에서만은 한 50억 정도 나왔고요. 올해도 지금 뭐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은 또 한 30% 정도 신장은 될 것 같습니다. 온라인 사업 자체가 거의 저희 매출의 한 50% 이상, 코로나 때는 거의 뭐 70%까지도 그렇게 나왔었습니다. 뭐든지 열심히 하면은 길은 보이더라고요. 사업은 진짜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주위에 같이 하시는 뭐 사장님들이나 이렇게 다 같이 많은 소통을 해서 하는 게 사업인 것 같더라고요. 저만 뭐 잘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고요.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냥 나태해지지 말고, 그다음에 괜히 또 뭐 자만심에 빠지지 말고, 일단 1순위는 저희 직원분들이니까 제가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것들은 절대 늦춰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계속 좀 혼자 상기를 하면서 그 친구랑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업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힘들더라도 그냥 저만 나태해지지 않고 그냥 열심히 하면은 어떻게든 길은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저희도 초반에 지금 그 친구랑 같이 창업을 했을 때 둘이 진짜 엄청 힘들었었거든요, 사실. 옆에도 저희가 그냥 방을 2층 침대를 하나 사서 매일 뭐 두세 시간 자면서 저희가 가공도 하고 판매도 하고 배송도 하고 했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자리를 잡게 되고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까지 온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도 뭐 계속 도움을 받으면서 저희 직원분들이나 같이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만 나태해지지 않고 포기만 안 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언젠가는 조금씩 길은 보이는 것 같아요.